아, 살려달라고요?
뺀 가입 좀 해주세요.
야, 용락아, 용기 잘 있냐?
아, 근데 이거 음질 너무 심한데?
아, 뭐 하지 말라니까?
아니, 용기 잘 있냐고.
어, 잘 있어.
피자 먹고 싶다.
주일은 피자 먹고 싶다고?
주일이 형 초심 찾았네. 컬리.
나랑은 안 오고.
아이고, 럽샷.
처음 시작하자마자
와. 아, 씨발, 첫 판부터 그냥 같이 죽네. 아, 백포.
머리, 머리, 머리! 말아!
아, 나이스.
아, 주일형이 이걸 말아먹네.
아, 주일이 형 좀 정면 좀, 왜 이렇게 쫄아있어.
폭이 없는데 어떡해.
아, 씨발. 고추 잘렸어? 아, 뭐, 씨발, 타투 뭐, 고추에도 문신하다가 뭐, 고추 날라간겨? 아, 왜 이래? 씨발, 자신감이 없어졌어.
하나, 나 이제 함부로 하지 마라. 아니, 소차포 컨디스나 피수인데 너 하나 뭐야? 새끼야. 아유, 씨발, 또 따이면서 뭐 말이 많아.
아, 좀
존나 못하면서.
아, 근데 반이 이 새끼.
이제는 핵주스 할 때도 말리냐?
아, 주일이 형. 반이 이 새끼 초심 존나 잃었어.
피스나.
왜?
이 새끼 슈프리에서 게임할 때는 B끝 들어가면 총으로 막 견제해줬거든? 나랑 하니까 씨발 그냥 박스에서 숨어만 있다. 몸빵 절대 안 해, 이 새끼.
없어. 아니, 없어.
하라리 했잖아.
아, 씨발, 뭐라는지 안 돼.
막 로리키티처럼 막, B끝 같이 싸워주지 않네.
안 들려, 미씨.
이래서 급식은 안 된다는 거예요.
한 대, 한 대.
형, 전화 따고 삐고.
네.
아니, 반이 이 새끼 빼고 없어.
아유, 아유, 참아.
전난 따줬는데.
그냥 지 혼자 그냥 킬딸 하겠대잖아.
존나 못해, 욕잖아. 어디?
어디?
둘 다 필.
하나?
아, 방송 잘 했는데, 까비.
오, 연병 하시네요.
까비.
아. 야, 3기에 백창의 양글.
앵글.
한개 빼치 앵글.
이게
이렇게 잘한다.
백창 애기, 백창 애기. 애기, 백창 애기.
잠깐만. 아, 진짜 폭 까지 말지. 폭 까니까 이게 옆으로 피하잖아.
아.
아, 폭 왜 깠어? 형이 폭 까니까 아웃코스로 갖고 나 죽었잖아.
아니, 씨발, 그럼 어떡해, 씨발.
아, 진짜.
도대체 어떡하라는 거야, 그러면.
아니, 이거를 팀 킬 해버리네. 아니, 주일형 어떻게 나랑 서든 4년을 했는데 손발이 하나도 안 맞아.
우리가 손 많이 맞았던 데는 있나?
A2, A 셋, A 셋, A 셋인
야, 피해 있어.
야, 머리돌, 머리돌.
것 같아. A 셋인 것 같아. 와, 샷발 지렸는데.
피해들.
우와.
피해도 P40.
니은자 폭 간 거 아니야?
머리, 머리.
스나 폭 있어, 스나 폭 있어.
이거 한다?
침착! 침착!
얘 피해.
<laughs>
아, 누가, 야, 이 새끼 뭐야?
이게 평소, 오빠야, 내가 먼저 질러줄게.
폭 갔어, 폭 갔어. 형, 무조건 오른쪽, 무조건 오른쪽. 왼쪽 갔으면 내가 그냥, 형한테 문신 받을게. 무조건.
3기.
이제 꼭 받아.
P40.
어, 다행이다.
지라이라. 프라이브 형님 안녕하세요.
야, 난간폭 진짜 이번에 제대로 갈게.
형 뭐.
설마 오겠어?
혼자야.
좆됐다. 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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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씨발, 매치의 잠수, 이 새끼 뭐야.
와, 꼴수에 진짜.
아, 씨발, 미친놈이야, 진짜로. 매치의 잠수야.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하나. 아, 씨발, 몇이었어? 미안.
아, 여기 와봐.
컨디 브리핑 할게, 컨디 브리핑 할게.
빼고.
우리 엄마가 자신있게 살라 했어. 오케이. 매치 그냥 롱 정면 가운데서 나.
아, 나 자신있게 충분히. 아, 형, 저거 몰라, 지금?
야, 빼자.
아우씨. 어.
그래, 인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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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스.
피하고.
야, 바닥줄, 바닥줄. 여기도 피해.
개새끼. 렉샷이다, 이 씨발놈아.
잡으면서 일기.
아, 씨발. 까비.
아, 뭐야, 씨.
아, 뭐야. 야, B 왜 뚫려? 얘 혼자 봤는데.
아이, 씨발, 우리 토크온 다른 데로 가자.
야, 근데 뭐해? 에이, 혼자 봤는데? 아, 진짜 너무하잖아.
경찬아, 우리 딴 거 할까? 토크온?
형, 그냥 씨발, 그냥 머신질이나 해.
<laughs> 뭐 하라는 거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삐뚤어졌지?
아, 존나 짜증나네.
너무,
아니, 우리는 일단 사람 댐댐이들이 안 됐어.
형이 진짜 됨됨이가 안 됐어.
아니, B가 씨발 4명 보고 A 하나 잡고 스나 계속 먹고 나왔는데 지들끼리 그냥 B 넷인데 3명한테 따여놓고 이 개자식들이, 어? 형 미안해라면 한마디도 안 해줘.
미안할 수 해야지.
아, 이거 존나 진짜 안 들려. 씨발. 뭐라고 말하는지가 안 들려.
귀 좀 파.
귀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음질이 똑같아, 그냥 내 목소리가.
와, 뭐야. 와, 진짜 좀 조용히 해라. 형, 씨발, 뭐 아가리로 게임해? 대기 좀 하고 있을 때 형이 그렇게 말 걸면 반응도 무뎌지고 샷도 이상해진다니까?
아,
아, 씨발, 진짜 말린다, 말려.
아, 제발 막 쇼스나나 B스나나 막 A롱 대놓고 보고 있을 때 제발 입 좀 다물어주라.
Mission failed.
와, 진짜 겁나 못해, 우리 팀.
타고난 네 코끼리 느낌 생긴 것 같아. 어지러운 코끼리 코가 손이래.
<laughs> 형 또 하나 만들었네?
영화세셜레.
와, 장면 진짜 지린다.
빼고, 빼고, 자박지 낚시, 자박지 낚시, 자박지 낚시, 저 모르는 줄 안다.
삐꾸, 삐꾸, 자빡지 낚시, 자빡지 낚시.
여기, 뭐야. 아, 존나!
<laughs> 와, 씨발, 로다!
뭐야? 아니, 씨발, 비행 둘 잡아줬는데 진짜 나머지가 캐리를 해야지. 이승 하나도 못 막아?
아, 그 형이 하나만 더 잡지.
비행 둘 잡아준 거? 이 와중에 코난이 이 새끼는 씨발 혼자 입수 하나도 못 막아가지고 쳐 따이고 있고.
용락형이 다 했는데, 이거 아깝다.
그러니까 이거 내가 다 했는데, 그치, 반이야.
어. 내가 다 한 거 아니야? 나 다 막아줬구만, 내가.
쏘다! 야, 안 보여.
아, 그래?
이거, 씨발, 니가 내 반샷 먹어갖고 존나 말렸잖아. 아, 씨발, 올킬인데. 도와달라 할 때는 안 도와주면서 안 도와줄 때는 존나 도와줘하고 괜히 심기 건드려.
야, 게임톡 이거 노잼이야. 마이크가 잘 안 들려, 씨발.
아, 그냥 텔레파시로 하던가.
아, 텔레파시 할래?
네.
뭘로 하자고?
텔레파시.
텔레파시.
텔레파시 좋다.
아, 잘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봐. 봐봐, 이거. 보여줄게. 잘 봐. 돼?
어, 돼, 돼, 돼.
돼? 지금 돼?
어, 돼. 됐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풀린 거 같은데?
기다려봐. 풀렸어?
풀렸어.
야, 기다려봐. 보여줄게, 보여줄게.
들어갈게.
키보드 부숴버려요?
돼?
돼, 돼, 돼.
오케이, 오케이.
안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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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길 막지 마, 길 막지 마, 길 막지 마. 길 막지 마, 길 막지 마. 스나 잡아줄게, 스나 잡아줄게.
뭐야, 이거.
스나 잡아줄게, 스나 잡아줄게.
오지게 걸리는데?
뭔데?
우와.
지금도 돼?
지금도 되고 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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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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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간다. 핵 브레이킹 간다, 핵 브레이킹.
우와, 개쩐다. 우와.
다운, 씨발, 저 빡새끼. <laughs> 야, 얘들아, 길 열었다. 가자, go.
야, 매운빠, 매운빠!
아까 매너 피지, 매너 피지.
아, 뭐해. 아, 진짜 라플 차이. 아, 씨발, 진짜 존나 못해.
아, 안 돼요. 미키 안 됐거든? 저 새끼 뭐해?
안 됐었어? 아, 안 됐는데 잡은 거였어? 와, 진짜 너희들 연기 지렸다. 형 진짜 기분 존나 좋아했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자신감 살아하고 잡았다.
나 머리
두 명이 한 명을 못 잡아준다는 게 진짜.
아, 진짜 라플 차이 너무 심하다, 근데, 와.
아니, 씨발, 나 주인한테 두막 당했는데 세대 맞을 거 알아?
이거 스나 그냥 뭐 B스나 와서 그냥 나한테 계속 따여도 어차피 지는 건 우리야.
아, 진짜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
3mm, 3mm, 3mm.
라필, 라필, 라필 빠졌다. 좀 밀어, 좀 밀어.
점프.
좀 밀어, 좀 밀어, 좀 밀어.
점프. 나도 점프. 까비.
밀으라고.
어, 저거 4명 있었는데 못 잡았어, 씨발. 존나 극혐. 야, 잠깐, 나 아이템 써야 돼. 좆될 뻔했다.
아, 씨발, 안 들려.
어, 좆될 뻔했다. 전적.
우리 게임이야, 씨.
어, 나이스.
야, 빨리 스카이프 가자고. 스카이프 초대해봐. 야, 용기, 아, 저기.
아, 씨발, 그냥 번호 꺼내?
아니, 자꾸 용기라고 하니까 헷갈렸어.
아, 씨발, 그냥 번호 꺼내?
미안해. 아니, 헷갈렸다고.
아, 나 씨발 전화할게.
아, 초대하라고 아무 사람이 없잖아.
야, 바지도두가! 바지도두가! 조용히 해라.
아, 왜 오랜만에 또 나한테 그래?
바지도둑 새끼. 너는 그냥 앞으로 들어오면 hi야, hi. 놈아.
아, 야, 용락아, 초대할 수가 있어?
아, 이거 나 경찬형이 할 줄 알아, 이거.
아, 나 모른다니까. 아, 나 몰라. 그냥 토크온 하자. 귀찮어.
그래, 너무 음질이 쓰레기라 안 들린다고.
아, 귀찮어.
아, 그만
언제 우리가 우리말에 집중을 하고 귀를 기울였어.
레디 좀 해, 주일형.
씨발.
언제 내가 말하면 듣기나 했어? 어?
아, 안 들렸어?
말 존나 안 통하네.
언제 우리가 말 통했어?
맞아. 예, 이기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청바지를 다시 쳐버리는 이야기.
어, 알았어, 주일이 형, 그러면.
너 너에 대해서 한 거지, 씨발놈아.
나 그냥 밑장 볼게.
오, 백업 멀리 떴어.
너에 대해서 했는데 또 지랄하지 마.
야, 나 그냥 밑장 볼게.
존나 힘없이 죽네. 아, 근데 반이야, 타이밍 존나 좋았다.
타이밍이 좋은 걸까?
<laughs>
해보자는 거지, 주일형? 이 녀석의 촉이 좋은 걸까?
야야, 얘들아, 반이 괴롭히지 마. 저 가문의 유일한 남은 자야.
삐끗스나, 삐끗스나, 삐끗스나.
나이스, 삐거스나, 오케이.
하나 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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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A 막아주나, 이거?
정말, 야, 형, 동해한대. 야, 동해한대?
하나 더 있어. 중소리도 있어.
하나 필인데?
랑.
그 반응이 무조건 빨라갖고 무조건 잡아. 나이스. 아, 서 너무 쉬워요. 재미가 없어. 배그해야겠어. 아, 우리 블리누님 또 찍찍이게 감사합니다.
키블리 하트님 별풍선 77개 감사합니다.
아, 오늘 무슨, 블리누님이 찍찍, 찍찍, 핑미, 핑미 다 까주시네요. 아, 이거 어떤 새끼야, 이거. 용락이 울겠다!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3박스나.
아, 씨발, 하지 말라니까?
3박스나.
그만.
머리 하나 더. 오, 나이스 방풀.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폭 없어.
새끼가.
와, 박니스테로이, 와.
청바지 자랑 주는 도둑놈이 있어. 내 지금 그런 도둑놈이 있어.
<laughs>
청바지 세개를 훔쳐버린 도둑놈. 그런 도둑놈이 좋다.
형, 청바지 말고 반바지 3개.
아, 근데 난 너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한 번만 더 하면 너 찾아가서 매가지 따줄게.
오, 씨발, 좆될 뻔했다.
시멘트 발라서 부산 앞바다에 던져줄게. 싸가지 없는 새끼. 내가 지한테 했지. 씨발, 지 여자친구 전 여자친구 그딴 거로 했냐.
와, 씨발, 까비. 준소리 반샷, 준소리 반샷. 그거 반샷, 그거 반샷.
여자친구 찾아가지고 다 장난이야.
얼마나 잘해줘야 돼.
조용히 해, 주일형. 나 올댕이 피따기.
야, 달방, 달방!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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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씨발, 이걸 못 듣는다고?
헤어송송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와, 니네 바보다, 얘네도. 와, 와. 와, 제발. 게임 존나 쉽게 해.
게임을 이렇게 쉽게 하는 거야?
아, 토큰 원래 음질이 원래 이래요.
카카오톡 한대. 야, 우리도 카톡 하자.
그치?
그럼 카톡 들어와, 카톡 들어와.
아, 들려?
아, 말해봐. 어, 들려.
야, 지금 완전 좋아, 진짜.
야, 나 들려? 야, 이거 좋다, 이거 근데.
야, 진짜 존나 좋네, 이게.
아, 진작할걸.
야, 하다가 이거 하니까 딱 느껴지지?
아, 이거 존나 쉽네, 이거. 간단하네.
뭔가 동굴에서 하는 거 같네.
아, 근데 이게 훨씬 낫다, 전에 그거보다.
놀랍고.
아, 쓸 것 같다.
아, 여기서 될게 미자님! 그냥 세훈이 친구 용락형 개찌 말라버리고 타투 문신생이 형 찌 말라버리고 오랜만에 오는 그냥 코 긴형 개찌 말라버리기.
우와! 연기비 서인영님! 별풍선 400점으로 씨발 그냥 오랜만에 복귀한 호등이 새끼 코 띵동 해가지고 초인종 울려버리고 용락이 송원이 닮은 새끼 부어방 가지고 야 부어방 석주가리 쳐버리고 야 씨발 반이 급식도 언제
송훈이랑 먼저 했지? 아, 송훈이랑 먼저 했지? 아, 씨, 던질게, 그냥. 아, 하지 말라.
이미 늦어놓고 씨발놈이. 아, 반응 조금 늦었다.
아, 그건, 어차피 할 맛이 안 나, 게임이.
세이브해줘. 300개 터졌으니까.
어?
나이스.
아, 씨발, 난 좀 가만히 놔두면 안 돼, 그냥?
<laughs> 뒷무빙폭.
아니 형도 터졌을 때 우리 급식판으로 뭐 내려 찍는다고 하면서 뭘 했잖아.
아, 씨발놈아, 좀, 그냥, 어? 조용히 듣고만 있어.
아, 똑같은 놈들끼리 싸워대.
알겠어.
여기 있다.
나이스 매치. 뭐야?
이걸 매치까지 오네.
이동할게요.
야, 이기자. 화이팅.
A 조심해봐. 형 언제야?
하나 반샷.
그래.
아, 진짜.
삐롱클 삐롱클.
아,
내가 반샷.
아, 진짜.
아니 왜 나갔어?
야, 뭐 나갈 수도 있지, 얘들아.
내가 왜 나간 줄 알아? 선장이 뒤졌으니까 부선장도 따라 뒤져야지. 안 그러겠어?
그리고 따까리도 같이 죽어야지.
<laughs>
원래 선장의 몰락은 그냥 해적단의 몰락이야.
그러면 우리 피스 나가서 죽으면 그냥 다 죽어버리자 이제.
오케이?
다리 던져.
놈들아, 이게 이렇게 돼?
우리 다 죽어버려.
아, 진짜 바니 새끼 진짜 급식판으로
죽는 거야.
이거는 선장이 뒤지면 그냥 나머지 따까리들도 다 죽어야 돼.
대가리 깨고 싶어.
선장이 안 뒤지는 게 제일 좋겠지?
네, 유리 형.
어?
말 너무 잘했다, 그냥.
존나 논리적이지.
어, 그냥 좋았어.
근데 조로가 그때 말했잖아. 선장이 무너지면 선장이요?
<laughs> 그 우손 나갔을 때.
우솝이 아마 그 용락이 같은 새끼.
형 프랑키.
<laughs> 유리 형 프랑크 잡았다.
너 성함이.
바니는 이제 부룩이 아니라 그 저랑 함께 루나틱이었다가 제가 상황 만들고 나서 이 새끼 슈프리 가갖고 제 거 방풀 걸린 거. 이 새끼는 그냥 옛선장에 칼을 꽂았잖아. 이 새끼는 스쿼드예요, 스쿼드. <laughs> 씨발. 바니가 어떻게 부룩이에요. <laughs> 스쿼드지.
아, 그래서 말.
네가 사준 사랑을 다시 보고.
<clears throat> 오케이, 낚아볼게.
정면 클.
그냥 뭐, 삐스나가 집이야?
정면 크리올시다.
어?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알겠습니다.
중앙으로 올려라!
나갈 앞에 나갈 앞에 혼자 나갈 앞에 혼자.
정면 크리다! 정면 스나?
아이쿠, 아까워라. 에이, 나 걸렸어, 이거. 에이다, 에이.
이켈리 이켈리 이켈리.
정면 스나. 정면 스나.
둘다 둘다.
야, 누나 진짜 알파고 아니야? 형 패스 몰라.
앵글라카, 앵글라카, 앵글라카.
삐롱클 삐롱클 삐롱클.
앵글라카, 앵글라카. 이기, 너 잡아라, 저거.
나 동해.
이게 잡아, 이게 잡아, 이게 삐자, 이게 삐자, 이게 잡아.
오케이, 잡아줄게, 잡아줄게. <laughs> 잡아! 아, 모네드, 씨발.
쌌다.
그거, 씨발, 고바리 때문에 말려, 이 새끼.
피칠이야 피칠.
달방이 있잖아, 용락형!
달방이, 달방이. 와!
안 돌아와.
와, 용락형 형은 대체.
달방이 가뒀다, 달방이 가뒀어.
달방이.
그렇게 보면 되는데요? 굳이 꼭 그렇게 가둬야 되나? 나이스.
깜짝이야, 이 새끼야.
역시 쌈딱이야.
등을 안 보인다. 명왕, 주일리.
고발이, 오, 알파고발 간다. 알파고발 달폭대기 중.
너무 힘들어요.
빼고 와있어요. 빼고 와있어요, 알파고발.
내가 내 곁에
아, 쟤 뭐해, 좀 비켜. 뭐 하는 거야. 아, 이 새끼가 또 미션 받았다. 아, 또 미션 받았다, 이 개새끼들. 제명하고 올게.
너무 힘들어요.
놈들.
나와, 드레알.
형,
나 제명당했어.
형, 시작할까? Let's get it.
Yes!
Yes.
Let's get it!
깜짝.
난 이 클랜원 소속이 아니다! 비매를 해도 된다!
뭐야, 화덕이야?
쇼
뭔가 있을 것 같아.
야, 45, 45도 머리.
쓰레깡에서 머리포.
<laughs> 주일형 잘 가.
어쩌면 코끼리 올지 몰라.
똥설.
힘겨운 기대를 해봐도 단 한 번 힘들어하는 표정 없이
잘한다, 진짜.
와, 고발이 11kill 1death.
쇼스나가는 코끼리 싫어요. 안 되나요?
안 되나,
그대 조스나
죽은 내 마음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와. 아, 왜 토악질 나올 것 같아, 토악질.
왜 형 코 때문에?
코에서 인중 냄새 났어?
아, 빨리 가지 마.
안 되나요?
친누나요.
코 좀 풀어주면.
민이 게임 안 하냐? 8일 전 접속인데? 뭐야?
나 걔 그거 했어.
호가손인 코끼리 새끼 이제 그만 코를 풀어주세요.